안녕하세요. 우리 수익책 풀어보겠습니다. 수익책 이십사 쪽과 이십오 쪽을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이등변 삼각형의 성질과 관련된 문제들이 되겠습니다. 어떤 문제들이 있을까요? 우리는 이등변 삼각형, 야, 왼쪽과 오른쪽 편 두 변의 길이가 같기 때문에 이등변 삼각형이 맞습니다. 그래서 이등변 삼각형의 성질이 뭐였습니까? 길이가 같은 두 변에 있는 두 각의 크기는 같았습니다. 그래서 이 각과 이 각도의 크기는 같았다는 거 우리가 알게 되었습니다. 각도기와 자를 이용해서요, 주어진 선분을 한 변으로 하는 이등변 삼각형을 그리고요, 각도를 재어보세요. 꾸러미 일에 보면 자도 있고요, 각도기도 있습니다. 자, 사용한 자와 각도기는 자, 꾸러미 뒤쪽에 있는 보관함이 있거든요. 꾸러미 보관함에 넣어주세요. 자, 이 자와 각도기를 이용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먼저 한 변을 이용하니까요, 이 변을 이용해서 이등변 삼각형 그리는 겁니다. 어떻게 그리면 될까요? 일단은 반으로 나눠 볼게요. 나누니까 자, 반에서 하나, 둘, 셋. 오른쪽으로 하나, 둘, 셋. 정확히 반입니다. 그래서 여기도 요 길이와 요 길이는 똑같아요. 자, 그러면 여기가 반이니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섯 칸 올라와서 여기 꼭지점 찍겠습니다. 요 상태에서 이렇게 연결해주면 이등변 삼각형을 그릴 수가 있어요. 또는 이렇게 그려도 이등변 삼각형이 됩니다. 또는 이렇게 그려도 이등변 삼각형 돼요. 왜냐하면 가운데를 중심으로 오른쪽으로 하나, 둘, 셋, 왼쪽으로 하나, 둘, 셋 똑같은 거리가 떨어져 있죠. 그죠? 그리고 위쪽으로도 하나, 둘, 셋 똑같은 거리가 똑같은 거리만큼 왼쪽으로, 똑같은 거리만큼 오른쪽으로 떨어져, 떨어져 있기 때문에 길이는 똑같아요. 이것도 똑같습니다. 이것도 똑같습니다. 자, 이렇게 또 그려줄 수 있겠죠? 이렇게 그려줄 수도 있어요. 이것도 이등변 삼각형입니다. 이것도 이등변 삼각형이에요. 또 이것도 이등변 삼각형이에요. 이게 다 이등변 삼각형입니다. 그래서 이등변 삼각형은 두 각의 크기가 같을까요? 다를까요? 요거는 우리가 각도기로 직접 재어봐야 되겠죠. 한번 재어보겠습니다. 자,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한번 그려봤습니다. 각도기 한번 해볼게요. 각도기로 재면 두 각의 크기가 똑같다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을 겁니다. 요건 여러분들 직접 여러분들이 각도기를 이용해서 재가지고 아, 같구나, 정말 같구나라는 걸 확인해 봐야 됩니다. 절대로 눈으로 같겠지 하고 넘어가면 안 돼요.
자, 한 가지 힌트는 이렇게 하면 되겠죠. 정확히 반으로 접으면 하나, 둘, 세 칸, 하나, 둘, 세 칸. 정확히 이렇게 포개어집니다. 이 각과 이 각은 서로 포개어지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각도는 똑같은데 실제로 각도기를 이용해서 진짜로 각도가 같은지 확인해 보세요. 꼭, 꼭 확인해 보십시오. 자, 두 번째, 각도기와 자를 이용해서요. 두 각의 크기가 육십오 도인 이등변 삼각형을 그려볼게요. 무슨 말이냐면요. 왼쪽에 한 육십오 도, 그 다음에 오른쪽도 한 육십오 도. 이렇게 그리라는 말이에요. 그리고 여기 만나는 서로 꼭지점, 요건 지워주면 되겠죠? 요런 이등변 삼각형을 그려보라는 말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저처럼 대충 그리는 게 아니고요. 각도기를 이용해서 정확하게 그려야 됩니다. 한번 그려볼게요. 자, 왼쪽에 있는 꼭지점과 각도기의 중심 맞췄습니다. 그리고 각도기의 밑금과 한 변 맞췄습니다. 각도기의 밑금이 왼쪽에서 한 변과 만나고 있죠. 그래서 왼쪽부터 영 도가 시작되는 거예요. 그래서 안쪽에 있는 눈금 읽어줘야 됩니다. 영, 십, 이십, 삼십, 사십, 오십, 육십, 육십오 도니까 칠십 도와 육십 도 사이에 있겠죠. 자, 여기, 여기가 바로 육십오 도 자리 돼요. 여기에다가 선을 연결해 주겠습니다. 변을 하나 그릴게요. 자, 그리고 오른쪽에 넣, 연결해 보겠습니다. 오른쪽도 역시 각도기의 중심과 여기 꼭지점 맞춰주세요. 각도기의 밑금과 한 변 맞췄습니다. 이번에는 각도기의 밑금이 왼쪽에서 한 변과 만나고 있죠. 그래서 왼쪽부터 몇 도가 시작된다? 영 도가 시작되는 거예요. 영 도, 십 도, 이십 도, 삼십 도, 사십 도, 오십 도, 육십 도와 칠십 도 사이인 육십오 도. 여기가 되겠죠. 여기에 점을 꼭 찍고요. 요 점과 요 꼭지점과 요 꼭지점을 자로 이어주면 되겠습니다. 이어주면 됐어요. 자, 그러면 이제 이등변 삼각형이 됐습니다. 실제로 이 두 변의 길이가 같은지 다른지 직접 자로도 한번 꼭 재보세요. 요거는 지우개로 지워주면 돼요. 요거는 지우개로 지워주면 되겠습니다. 이등변 삼각형 완성됐습니다. 자, 삼 번 네모 안에 알맞은 수를 써넣으세요. 이등변 삼각형의 성질이 뭐였습니까? 일단 이등변 삼각형은 두 변의 길이가 같고요. 두 변에 있는 두 각의 크기도 같았습니다. 일단 오 센티미터, 오 센티미터 두 변이 같죠. 두 변에 있는 두 각도 같아요. 그래서 오른 밑에 있는 게 칠십 도니까 위쪽에 있는 각도도 칠십 도가 되는 거예요. 안 재봐도 괜찮아요. 요거는 여러분들 각도기로 재는 거 아니고요. 이등변 삼각형의 성질을 이용한 문제가 되겠습니다.
오른쪽도 똑같아요. 왼쪽에 사 센티미터, 오른쪽에 사 센티미터. 두 변의 길이가 같습니다. 이등변 삼각형입니다. 두 길이가 같은 두 변에 있는 두 각의 크기가 같다고 했거든요. 이거 똑같대요. 각도. 자, 그러면 이 각도의 크기는 얼마쯤 될까요? 한번 계산해 볼게요. 요걸 알기 위해서는요, 여러분들 삼각형의 세 각의 크기 합은 몇 도다? 그걸 알아야 돼요. 자, 요거를 일 번, 요것도 일 번이라고 할게요. 왜냐하면 길이가 똑같을 거니까. 일 번 더하기 일 번은 백이십 도예요. 아, 다시요. 잘못 적었습니다. 자, 일 번 더하기 일 번은 더하기 백이십 도는 몇 도? 백팔십 도예요. 왜냐하면 삼각형의 세 각의 크기의 합은 백팔십 도이기 때문입니다. 이건 우리가 사 학년 일 학기 때 배웠습니다. 사각형의 네 각의 크기의 합은 삼백육십 도였고요. 삼각형은 백팔십 도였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을 우리가 만들 수 있어요. 일 번 더하기 일 번. 자, 요거는 똑같은 값입니다. 는 백팔십 도 빼기 백이십 도예요. 자, 그러면 요거는 육십 도가 되겠죠. 자, 그러면 똑같은 게 두 개 합쳤을 때 어떤 걸 똑같, 어떤 각도를 똑같이 합치면 육십 도가 될까요? 육십 도를 이로 나눠주면 되겠죠. 육십 도를 이로 나눠주면 이는 이, 이는 사, 이, 삼은 육, 이, 삼은 육. 어, 끝났네요. 그래서 삼십 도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일 도 삼십 도, 이 도, 일 도 또 삼십 도예요. 왜냐하면 두 각의 크기는 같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게 바로 이등변 삼각형의 성질이죠. 길이가 같은 두 변에 있는 두 각의 크기는 같다. 그래서 정리하면요. 여기는 삼십 도, 오른쪽도 삼십 도가 되겠습니다. 삼십 도 더하기 삼십 도 더하기 백이십 도 하면 역시 백팔십 도가 됩니다. 왼쪽 한번 확인해 볼게요. 사십 도 더하기 칠십 도 더하기 칠십 도 백팔십 도 되나요? 자, 이거 두 개 더하면 백사십 도입니다. 사십 도 더하면 백팔십 도가 맞습니다. 아, 맞네요. 삼각형의 세 각의 크기 합은 백팔십 도다. 네, 사 번 네모 안에 알맞은 수를 써 넣으세요. 육십오 도, 육십오 도 각도의 크기가 똑같습니다. 삼십 도, 삼십 도 역시 각도의 크기가 똑같습니다. 왼쪽에는 칠 센티미터고요. 오른쪽에는 몇 센티미터일까요? 우리가 이등변 삼각형의 성질 배웠는데 어떤 성질 배웠습니까? 길이가 같은 두 변에 있는 두 각의 크기는 같다. 두 각의 크기가 같기 때문에 요 두 변의 길이는 같은 거예요. 그래서 여기는 칠 센티미터. 두 각의 크기가 같기 때문에 여기도 팔 센티미터가 되는 거예요. 다시요. 길이가 똑같은 두 변에 있는 두 각의 크기는 같다. 두 각의 크기가 같기 때문에 요 두 변의 길이는 같다가 되겠습니다.
주어진 선분과 각을 이용해서요, 이등변 삼각형을 그리는 방법 두 가지를 한번 써보세요. 자, 어떤 방법과 어떤 방법이 있을까요? 네, 첫 번째 방법은 자를 이용한 방법이 있을 거고요. 두 번째는 각도기를 이용한 방법이 되겠습니다. 여러분 기억나세요? 우리 지난 시간에 배웠는데 첫 번째 방법 이겁니다. 바로 점 니은에서 크기가 사십오 도인 각을 그려주는 거예요. 자, 여기서 크기가 같은 요 정도 사십오 도인 각을 그리고요. 만나는 꼭지점 있죠. 그래서 요 삼각형이 바로 이등변 삼각형이 되는 거예요. 자, 이게 바로 첫 번째 방법이 되겠습니다. 어, 저는 대충 그렸기 때문에 정확하진 않을 겁니다. 자로 재보면 조금 다를 거예요. 근데 여러분들은 정확하게 자와 각도기를 이용해서 그리는 습관을 들여야 됩니다. 대충대충 말고요. 정확하게, 정확하게 그려주세요. 자, 두 번째는요. 이런 방법이 있었죠. 여기 있는 요 길이만큼 똑같이 여기에 삼 센티미터만큼 그려주는 거예요. 여기도 삼 센티미터만큼 그려주는 겁니다. 자를 이용해서요. 그리고 이 꼭지점과 이 꼭지점을 서로 연결해주면 이거는 이등변 삼각형이 된다. 여기 있는 변과 여기 있는 변이 똑같은 이등변 삼각형이 되는 거예요. 이 두 가지 방법을 배웠습니다. 첫 번째는 각도를 이용한 방법. 양 끝에 똑같은 각도를 그려주는 거예요. 두 번째, 길이가 똑같은 두 변을 그려주면 되겠습니다. 육 번 보기와 같이 이등변 삼각형을 이용해서요. 모양을 한번 만들어 보세요. 조건이 이등변 삼각형을 이용해서 만드는 겁니다. 역시 꾸러미 일에 본, 꾸러미 일에 있는 자와 각도기를 이용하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어, 바람개비 모양을 만들었네요. 자, 모양은 여러분들 어떤 모양을 만들어도 상관없습니다. 여러분들이 만들고 싶은 모양만큼 만들어주면 돼요. 그려주면 됩니다. 저는 이렇게 그려봤어요. 이렇게 뭔가 이렇게 해가지고 웃는 모습 이렇게 해가지고 네, 뭔가 꽃이 활짝 핀 웃는 꽃을 그려봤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그렸는지 되게 궁금하네요. 네, 이렇게 해서 우리 수익책 문제 모두 풀어봤습니다. 혹시 설명을 듣다가 아니면 영상을 보면서 여러분들 문제 풀다가 헷갈리는 내용이 있으면 언제든지 댓글을 남겨주세요. 또는 담임 선생님이나 친구 또는 주변 사람들에게 물어보세요. 꼭 물어보는 습관을 들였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모르는 것을 그냥 넘어가잖아요. 그걸 다시 알아가는 기회, 알 수 있는 기회가 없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모르는 게 생기면 바로바로 묻는 습관을 들이십시오. 네, 수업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하고요. 우리 다음 시간에도 건강한 모습으로 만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겠습니다.